쫄기는 안 잡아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. 해 뜨는 것까지만, 딱 해 뜨는 것만 같이 봐주면 안 되나?
마지막 기차 이십 분 전에 떠났대. 잘못했다. 검색을 해보고 오는 건데. 내일 아침 첫 기차표야. 일곱 시.
어디쯤 와 있는 걸까?
해 뜨는 건 볼 수 없겠지만 해 지는 건 볼 수 있겠지?
가던 길 뒤돌아본다.
내일 출근 안 하나?
그건 네가 신경 쓸 거 아니고.
저 멀리 두고 온 기억들이
그리고 오늘은 그만 집에 들어가.
나의 가슴에 말을 걸어온다.
내가 진짜 잡아먹기라도 할까봐 겁나나?
그토록 아파하고도 마음이 서성이는 곳,
졸기는. 겁은 네가 먹고 있는 것 같은데?
슬픔도 지나고 나면 꽃망울 추억이 되기에
오늘은 그만 들어가고 내일 여기서 보자. 차 가져올게.
서러워도 그대가 있어 눈부신 시간을 살았지. 오래전 내 그리움에게 가만히 안부를 묻는다. 다시 내게 불어온 바람 잘 지낸단 대답이려나. 흐느끼는 내 어깨 위에 한참을 머물다 간다.